앤이 길버트에게 보낸 여러 편지들에서 발췌. 구월 이십육일. 내가 길버트가 보낸 편지를 어디에서 읽는지 알아? 길 건너 있는 숲속에서 읽어. 숲속에 작은 골짜기가 있어. 햇살이 고사리에 얼룩을 드리우는 곳이야. 그리고 작은 개울이 그 사이를 구불거리며 지나가. 울퉁불퉁하고 이끼가 낀 통나무는 의자처럼 쓸 수 있고 자작나무 자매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 가끔 자다가 아주 멋진 꿈을 꿀 때가 있어. 진홍 잎맥이 들어간 황록색의 꿈. 꿈 중에 가장 아름다운 꿈을 말이야. 이 골짜기를 알게 된 다음부터 그런 꿈을 꿀 때면 나는 그 꿈이 나의 이 비밀스러운 자작나무 골짜기에서 온 게 아닌가 상상하곤 해. 가녀리고 쾌활한 자작나무와 나지기 노래 부르는 개울물 사이의 신비로운 화합으로 인해 멋진 꿈이 태어난 거라고 말이야. 나는 그곳에 앉아서 숲의 고요함에 귀를 기울이는 게 참 좋아. 고요함의 종류가 얼마나 다양한지 알아, 길버트? 나무의 고요함, 바닷가의 고요함, 들판의 고요함, 밤의 고요함, 여름 저녁의 고요함, 모두 다른 종류의 고요함이야. 밑바탕이 되는 가락이 모두 다르거든. 만약에 내가 앞을 전혀 못 보고 온도를 느낄 수가 없다 해도 주위에 어떤 종류의 고요함이 존재하는지 단번에 알 수 있을 거야. 교장으로 학교를 운영하기 시작한 지 이제 두 주가 되었는데 꽤 잘 되고 있어. 그치만 베드록 부인이 옳았어. 프링글 집안이 문제야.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아직 모르겠어. 네잎 클로버도 소용이 없어. 베드록 부인이 말씀하셨다시피 프링글 집안 사람들은 크림만큼 부드럽게 사람을 대하지만 미끄러운 크림처럼 약삭빨라. 그 집안 사람들은 서로를 감시하고 자기들끼리 아주 살벌하게 싸우지만 바깥 사람을 대할 때는 자기들끼리 똘똘 뭉치곤 해. 난 이 서머사이드 마을에 딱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결론에 다다랐어. 프링글 가문 사람과 프링글 가문이 아닌 사람, 이렇게 말이야.
우리 교실에는 프링글 가문 애들이 엄청 많고 설령 성씨가 프링글이 아니더라도 프링글 혈통을 이어받은 학생도 많아. 이 패거리의 리더는 아마 젠 프링글인 것 같아. 초록색 눈을 한 악동인데 꼭 허영의 도시라는 소설에 나오는 베키 샤프가 열네 살 때 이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젠은 비밀스러운 조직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 내 말을 안 듣고 날 존중하지 않는 걸 목표로 하는 그런 조직 말이야. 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젠은 웃지 않고 못 배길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하는 재주가 있어. 내 뒤에서 학생들의 나직한 웃음소리가 물결처럼 퍼질 때면 학생들이 왜 웃는 건지 확신할 수 있어. 하지만 아직까지 젠이 그러는 걸 직접 목격하진 못했어. 게다가 젠은 머리도 좋아. 아이고, 문학작품을 팔천쯤 되는 글을 쓸 줄 알고, 음, 수학은 아주 잘해. 아, 슬프도다. 말하거나 행동할 때면 무언가 재능 같은 게 반짝이는 것 같고 유머 감각도 있어. 그러니까 어쩌면 제니랑 나 사이에 다정한 유대감이 형성되었을지도 모를 일이야. 제니 나를 처음부터 싫어하지만 않았다면 말이지. 제니랑 내가 함께 웃을 수 있는 순간이 아주 먼 훗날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돼. 마이러 프링글은 제니 사촌인데 학교에서 유명한 미인이야. 그리고 아주 바보야. 항상 웃기는 실수를 하곤 해. 오늘 수업 시간에도 엉뚱한 얘기를 했어. 사회적으로 말하자면 프링글 가문은 레베카 듀가 말하는 서머사이드의 엘리트들이야. 이미 나는 프링글 가문 사람 집 두 군데에 식사 초대를 받아갔어. 왜냐하면 새로 부임한 선생님을 집에 초대하는 건 예의범절이고 프링글 집안 사람이라면 예의에 적합한 행동을 절대 빼놓지 않는 법이거든. 어제 저녁엔 제임스 프링글 씨네 집에 갔어. 아까 말했던 젠 프링글의 아버지야. 제임스 프링글 씨는 겉보기에는 대학 교수처럼 생겼어. 하지만 실상은 어리석고 무지해. 그 사람은 저녁을 먹으며 규칙에 대해서 아주 많이 떠들어댔는데 식탁보를 두드리고 있는 손가락은 손톱이 더러웠고 문법에 맞지 않는 말을 아주 많이 했어. 서머사이드 고등학교는 언제나 아이들을 잘 통솔하는 경험 많은 교사를 원했다. 그리고 남자 교사를 선호했다. 뭐 이런 말을 했지. 그 사람은 내가 너무 젊어서 걱정이라고 했어.
그러면서 구슬픈 목소리로 하지만 그 결점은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라고 덧붙였지. 나는 아무 대꾸도 안 했어. 만약에 입을 열었다간 너무 많은 말을 하게 될 것 같았거든. 그래서 나는 프링글 가문 사람만큼이나 사근사근하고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했어. 그리고 제임스 프링글을 쳐다보면서 마음속으로 이 고약하고 편견으로 가득 찬 늙은이 같으니 라고 말하는 걸로 만족했어. 제니 머리가 좋은 건 어머니를 닮아서 그런 것 같아. 난 그분이 마음에 들었어. 젠은 부모님 앞에서 그토록 점잖을 수가 없었어. 하지만 비록 어휘 선택은 예의 발랐어도 말투는 무례했어. 셜리 선생님 이라고 부를 때마다 마치 그게 모욕적인 말처럼 들리게 발음했어. 그리고 제니 내 머리카락을 쳐다볼 때마다 꼭 내 머리가 당근 같은 주황색인 것처럼 느껴졌어. 프링글 집안 사람이라면 누구나 내 머리를 적갈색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초대받았던 다른 한 집은 모튼 프링글 씨네 집이었어. 난 그쪽이 훨씬 마음에 들었어. 비록 모튼 프링글 씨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하나도 안 듣지만 말이야. 그 사람은 무언가를 말한 다음에 상대방이 그 말에 대해 답변을 하는 동안 마음속으로 그 다음 할 말을 부지런히 생각하고 있어. 스티븐 프링글 부인은 남편분은 돌아가셨는데 참 서머사이드에는 과부가 엄청 많아. 아무튼 어제 나한테 편지를 한 통 써주셨어. 아주 상냥하고 예의 바르고 도끼 어린 편지였어. 밀리한테 숙제가 너무 많다는 거야. 밀리는 아주 섬세한 아이라서 과로를 하면 안 된대. 이전에 밀리를 가르쳤던 벨 선생님은 밀리한테 숙제를 내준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아주 예민한 아이이기 때문에 꼭 이해해 주셔야 한다. 벨 선생님은 이 아이를 너무 잘 이해해 주셨다. 이런 얘기였어. 스티븐 부인은 나도 이해하려고 노력만 하면 틀림없이 그렇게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모양이야. 스티븐 부인은 오늘 애덤 프링글이 학교에서 커피를 흘리고 조퇴했던 것도 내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게 틀림없어. 그리고 어젯밤에 자다가 깼는데 도무지 다시 잠들 수가 없었어. 어제 칠판에 질문을 적다가 알파벳 I를 쓸 때 실수로 점을 찍지 않았던 게 떠올랐거든. 젠 프링글은 아마 분명 그걸 눈여겨봤을 거고 프링글 집안 전체에 소문이 났을 게 분명해.
레베카 듀는 단풍나무 저택에 사는 노부인들을 제외한 모든 프링글 집안 사람들이 나를 저녁 식사에 초대할 거라고 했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나를 계속 무시할 거라고 했어. 프링글 집안은 이 지역의 엘리트니까 내가 서머사이드에서 사회적으로 추방된다는 의미일 거야. 글쎄, 두고 봐야겠지. 전투는 시작되었지만 아직 이기지도 지지도 않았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슬퍼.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설득할 방법이 없잖아. 난 아직도 어린 시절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이 날 좋아하지 않는 걸 견딜 수가 없어. 내 학생들 중 절반이나 속한 집안이 나를 싫어한다니 유쾌하지 않아. 게다가 내 잘못도 아닌 걸. 이런 부당함이 나를 괴롭혀. 글씨를 휘갈겨서 써버렸네. 하지만 이렇게 하니 기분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아. 프링글 집안을 제외하면 내 학생들은 참 좋아. 똑똑하고 야심있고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 교육을 받는데 진심으로 흥미가 있는 학생들이야. 루이스 앨런은 하숙집에서 일을 도우며 하숙비를 벌고 있어. 그리고 그 사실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아. 소피 싱클레어는 아버지의 늙은 회색 안마를 안장도 없이 타고서 집에서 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학교에 등교해. 정말 대단하지? 그런 여학생을 도울 수만 있다면 프링글 집안이 뭐가 대수겠어? 그런데 문제는 프링글 집안을 이기지 못한다면 그 어느 학생도 도울 수 없다는 거야. 그래도 나는 이 바람 부는 포플러 나무집이 참 좋아. 이건 그냥 하숙집이라고 생각할 수 없어. 여기는 가정이야. 이 집에 사는 다른 분들도 나를 좋아하셔. 심지어 고양이 더스티 밀러도 나를 좋아해. 가끔씩 삐쳐서 일부러 나를 등지고 앉을 때도 있긴 한데 그럴 때면 금빛 눈동자로 나를 힐끗힐끗 돌아보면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는지 보려고 해. 레베카 듀가 옆에 있을 때는 난 더스티 밀러를 너무 귀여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레베카가 아주 짜증이 날 테니까 말이야. 낮 동안에 더스티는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편안하고 사색에 잠긴 동물이야.
하지만 밤이 되면 아주 이상한 생명체가 되어버려. 레베카는 아마 어두워진 다음에 밖에 못 나가게 하니까 그런 것 같다고 해. 레베카는 뒷마당에 서서 더스티를 부르는 걸 아주 싫어해. 이웃 사람들이 보면 비웃을 거라면서 말이야. 레베카는 조용한 밤에 아주 날카롭고 큰 소리로 고양아! 고양아! 하고 소리를 쳐. 마을 저편에서도 들릴 정도로 크게 말이야. 집주인 아주머니들은 잠자리에 들 때 더스티 밀러가 집안에 없으면 발작을 하실 거야. 저 고양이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을 겪는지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무도요. 레베카가 확신에 차서 말했어. 집주인 아주머니들은 참 좋은 분들이야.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들을 더 좋아하게 되고 있어. 케이트 아주머니는 소설을 읽는 걸 탐탁지 않게 여기셔. 하지만 나한테 강요할 생각은 없다고 말씀하셨어. 채티 아주머니는 소설 읽는 걸 아주 좋아하셔. 채티 아주머니는 소설을 보관하는 비밀 장소가 있어. 아주머니는 마을 도서관에서 소설책을 빌려서 비밀리에 집에 가지고 오셔. 그리고 혼자 카드놀이를 할 수 있는 카드 세트랑 그 외에 케이트 아주머니가 안 보면 좋겠는 모든 물건들과 함께 보관하셔. 그 비밀 장소는 의자 시트 밑에 있어. 그게 단순한 의자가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은 채티 아주머니 말고 없어. 내 생각에는 말이야, 아주머니께서 이 비밀을 나한테 알려주신 이유는 이 비밀스러운 밀반입 과정을 내가 도와주길 바라셔서인 것 같아. 사실 이 바람 부는 포플러 나무집에는 비밀 장소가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비밀스러운 벽장이 이렇게 많이 있는 집을 본 적이 없거든. 물론 레베카 듀는 벽장들을 비밀스러운 상태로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레베카 듀는 언제나 맹렬한 기세로 모든 벽장을 청소하고 있거든. 그렇게 열심히 청소할 필요가 없다고 집주인 아주머니 중 누가 말씀하실 때면 레베카 듀는 슬픈 목소리로 집이라는 건 혼자서는 깨끗해지지 않아요 라고 해. 소설이든 카드놀이 세트든 레베카 듀가 본다면 말끔히 처리해버릴 게 틀림없어. 레베카의 보수적인 영혼은 그것들을 끔찍하게 여기거든.
레베카 듀는 카드놀이란 악마의 작품이나 다름이 없고 소설책은 더욱 나쁜 거라고 생각해. 레베카 듀가 즐기는 읽을 거리라고는 몬트리올 가디언 신문의 사교 기사밖에 없어. 레베카는 백만장자들의 집이랑 가구에 대해 그리고 백만장자들이 뭐라고 사는지에 대해 읽는 걸 좋아해. 황금 욕조에 들어가는 걸 상상해봐요, 셜리양. 레베카 듀가 아쉬운 듯한 목소리로 말했어. 하지만 레베카 듀는 좋은 분이셔. 레베카 듀가 한 번은 내 독특한 취향에 꼭 맞는 빛바랜 천으로 만들어진 아주 편하고 오래된 안락의자를 가져다 주면서 이건 셜리양 의자예요. 오로지 셜리양을 위한 거예요. 라고 한 적이 있었어. 그리고 내가 학교에 가 있는 동안 더스티 밀러가 그 의자에 못 앉게 해. 안 그러면 학교에 입고 가는 내 치마에 고양이 털이 달라붙어서 그걸 보고 프링글 집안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릴 테니까 말이야. 이 집에 사는 세 사람 모두 내 진주 목걸이에 대해, 그 목걸이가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에 대해 관심이 많아. 케이트 아주머니는 본인의 청록색 약혼반지를 보여주셨어. 이제는 작아져서 낄 수 없는 반지야. 하지만 가엾은 채티 아주머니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해지셨어. 약혼반지라는 걸 가진 적이 없으셨거든. 채티 아주머니 남편은 약혼반지를 불필요한 지출이라고 생각했대. 그때 아주머니는 내 방에서 버터를 만들고 남은 우유를 얼굴에 바르고 계셨어. 매일 밤마다 아주머니는 피부 관리를 위해 얼굴에 우유를 바르셔. 그리고 케이트 아주머니가 그걸 절대 알지 않으면 좋겠으니까 비밀을 꼭 지켜달라고 나한테 말하셨어. 나처럼 나이 든 사람이 이런 걸 하다니 우스꽝스러운 허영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아마 레베카 듀도 경건한 여성이라면 외모 가꾸기 따위에 신경을 쓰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난 항상 케이트가 잠든 다음에 부엌에 내려가서 우유를 바르곤 했는데 레베카 듀가 내려올까봐 항상 무서웠어요. 레베카 듀는 고양이처럼 소리를 아주 잘 듣거든요. 심지어 잠자고 있을 때조차 말이에요. 매일 밤 이렇게 앤의 방에 와서 이걸 할 수 있다면 아, 너무 고마울 거예요. 다정한 앤 양.
나는 이 에버그린 마을의 이웃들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었어. 캠벨 부인은 팔십 살이셔. 아, 그래. 이분도 프링글 집안이었어. 난 그분을 뵌 적은 없는데 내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냉정한 노부인이신 모양이야. 마사 몽크먼이라는 하녀를 하나 데리고 있는데 그 하녀도 본인만큼이나 나이가 많고 냉정한 성격인가 봐. 그리고 캠벨 부인은 엘리자베스 그레이슨이라는 증손녀가 있는데 함께 살고 있어. 이 집에 두 주나 묵었지만 나는 그 엘리자베스라는 아이를 본 적이 없어. 엘리자베스는 여덟 살이고 공립학교에 다니고 있어. 항상 뒷마당에 나 있는 지름길로 다니기 때문에 학교에 갈 때든 올 때든 나랑 마주칠 일이 없어. 캠벨 부인의 손녀인 엘리자베스의 어머니는 돌아가셨는데 그분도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캠벨 부인이 키웠대. 그 어머니는 피어스 그레이슨이라는 선장이랑 결혼했어. 린드 아주머니라면 그 선장을 양키라고 부를 거야. 엘리자베스가 태어날 때 어머니는 돌아가시고 아버지인 피어슨 그레이슨은 파리에 있는 회사를 운영하느라 미국을 떠나야 했던 바람에 아기는 연로한 캠벨 부인한테 보내졌던 거야. 사실 그레이슨 씨는 도저히 딸을 쳐다볼 수가 없었대. 딸을 낳다가 아내가 죽었다는 사실 때문에 말이야. 그리고 딸한테 전혀 관심을 준 적이 없대. 사실 이 모든 건 그저 소문일지도 몰라. 캠벨 부인도 캠벨 부인의 하녀도 그레이슨 씨에 대해 입을 연 적이 없거든. 레베카 듀는 그 사람들이 꼬마 엘리자베스를 너무 냉정하게 대하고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내지도 않는다고 했어. 엘리자베스는 다른 여느 아이들과 같지 않아요. 팔 년 새에 애늙은이가 돼버린 거예요. 가끔씩 나한테 엉뚱한 얘기를 해줘요. 언젠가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레베카 아주머니, 잠자리에 들 때 팔목이 물어뜯기는 기분을 느껴본 적 있어요? 그 애가 캄캄한 어둠 속에서 잠자리에 드는 걸 무서워하는 건 당연해요. 그 집 사람들은 그렇게 시키죠. 캠벨 부인은 우리 집안엔 겁쟁이 같은 게 없다라고 단언하거든요. 캠벨 부인이랑 그 하녀는 마치 고양이 두 마리가 쥐를 쳐다보듯이 엘리자베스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숨 쉴 틈도 없도록 계속 이래라 저래라 하죠.
아이가 조금이라도 소리를 내면 그 사람들은 거의 기절하려고 해요. 항상 쉿, 쉿 하고 다니지 뭐예요. 아마 저 애는 죽을 때까지 쉿, 쉿 하는 소리만 들으면서 아무 소리도 못 낼 거예요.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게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 엘리자베스를 만나보고 싶어. 참 가엾잖아. 케이트 아주머니는 엘리자베스가 물질적인 면에서는 잘 보살핌 받고 있다고 하셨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 사람들은 개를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있죠 라고 하셨어. 하지만 어린이가 빵만 먹고 살아갈 순 없잖아. 나는 초록지붕집에 오기 전에 내 삶이 어땠는지 절대 잊을 수 없어. 난 다음 주 금요일 저녁에 집에 돌아가서 에이번리에서 아름다운 이틀을 보낼 거야. 유일한 문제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나한테 서머사이드에서 가르쳐보니까 어떠냐고 물어볼 거란 사실이야. 하지만 길버트, 지금은 초록 지붕집만 생각하고 있어. 푸른 안개가 낀 빛나는 물의 호수, 시냇물 건너편의 주황색으로 물들기 시작한 단풍나무들, 유령의 숲에 있는 황금빛 고사리, 그리고 해질녘의 그림자가 드리운 연인의 오솔길. 너무 사랑스러운 곳이야. 나는 연인의 오솔길에 지금 누구랑 함께 있으면 좋겠다고 상상하고 있어. 그게 누굴까? 정말이지, 길버트. 아무래도 나는 길버트를 사랑하는 게 틀림없어.